네, 코인스타고요. 최근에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다가 관세 정책을 부과한 바가 있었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유럽에 대한 관세 폭탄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에 따른 무역 전쟁 여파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그리고 유럽연합이 무역 전쟁을 하게 된다면 그 여파 자체가 교역 규모로 따져봤을 때 역대급으로 천문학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그 수치만 따져봐도 이천조 원이 넘어가고요. 해당 수치는 글로벌 지디피의 사십삼 퍼센트 규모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유럽이 맞붙게 되면은 초대형 규모의 무역전쟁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고, 이미 지난 트럼프 일 기 행정부 시절에도 국가안보 위협을 이유로 유럽연합과 관세 전쟁이 한 차례 진행이 됐었어요. 이번 트럼프 이 기 행정부 때는 지난 일 기 행정부 때보다도 더욱더 광범위한 부분에서의 무역전쟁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범위가 반도체, 철강, 그리고 의약품은 물론이고 자동차까지도 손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현재 시장 어쩔 수 없이 단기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자체는 하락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 상승을 하고 있어요. 시장 자금들이 지금 비트코인으로 몰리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의 낙폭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단기적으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높은 관세로 인해서 미국 내 물가 상승은 당연한 연결고리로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선발대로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다가 관세를 부과했지만 이게 시작에 불과할 뿐이지 트럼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럽에도 관세를 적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하락 압력이 단기적인 이슈일 뿐이지 결국에 금리 정책 변화로 인한 통화 유동성이 완화되고 다른 투자 시장으로 자금이 몰리게 된다면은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불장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미 가격 자체가 많이 하락한 구간으로서 현재 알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 이미 과매도 구간입니다. 더 떨어질 자리도 없을 정도로 하락해 있는데, 지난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 같은 경우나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에 커다란 악재가 발생한 게 아니죠. 단순하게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매크로, 거시 경제 상황으로 인한 하락 같은 경우에는요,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다시 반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항상 하락하는 차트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머지않아서 하락 패턴을 마무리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금리 사이클 상으로도 현재는 금리 인하 시기이죠. 긴축 정책이 끝나면서 통화 유동성은 지속적으로 풀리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시점 오히려 추가 매수로서 대응할 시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매수세가 큼직하게 들어오는 추세 반전 시그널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 반전 시그널 타이밍 제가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을 통해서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무조건 멘탈 관리, 투자 심리 잡는 사람들이 결국에 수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생각보다 큰 단기 낙폭에 패닉 셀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 리플 코인 항상 제가 거듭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이지만 리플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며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이번 하락 패턴 자체도 빠른 시일 내에 마무리가 될 것이며 다시 한번 리플의 강력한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해야 하는 건요, 역시 엑스알피를 저점에서 추가 매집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엑스알피 매수가 유력한 지금 상황에서 가장 효과적인 매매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은 바로 전세계 일 위인 슈퍼트렌드 지표에서 리플 차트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차트가 이 슈퍼트렌드 선을 상향 돌파하게 되면 대세 상승장에 돌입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리플이 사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까지 오르던 대세 상승장을 살펴보면 사백 원 바닥에서 정확히 슈퍼트렌드 지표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리플 차트가 지표를 상향 돌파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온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표 변화 후 상승 랠리를 타고 두 달 만에 팔백 퍼센트가 급등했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고점에서 다시 슈퍼트렌드 라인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하락했던 것이죠. 당시 리플은 오천 원대에서 다시 팔백 원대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폭락하게 된 건데요. 따라서 암호화폐 매매 시 각 코인에 맞는 슈퍼트렌드 설정값을 반드시 세팅해서 차트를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이 시작된 시점에서 매수를 진입하게 되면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캔들이 이 선을 상승 돌파할 때 급등하게 되는데요. 에이아이 섹터 대장주인 니어 프로토콜도 이십사 년 이월에 빨간색으로 변하고 상승 돌파를 보였죠. 이때 가격이 사천 원이었는데 한 달 만에 만 이천 원까지 삼백 퍼센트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슈퍼트렌드가 빨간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홀딩 중입니다. 슈퍼트렌드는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것도 탁월하지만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을 알려주는 것도 강력합니다. 니어 프로토콜 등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이십이 년 사월부터 급락했었는데요. 이때도 고점에서 정확히 파란색으로 전환되며 우리에게 매도 기회를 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지표의 원리는 빨간 선은 강력한 매수세가 붙어주며 차트의 강력한 지지선이 되고 반대로 파란 선으로 바뀌게 되면 추세 반전과 함께 매수 세력이 팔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는 파란색 선이 강력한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슈퍼트렌드는 일봉 외에도 오 분봉을 통해 하루에 한두 번씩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올릴 수 있는 단타 신호도 정확히 알려주는데요. 보시면 오전부터 두 번의 매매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오전에 리플이 바닥에서 매수 전환되면서 빨간색으로 변했고 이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정확한 매수 자리죠. 이 자리에서 매수해서 파란 선으로 전환되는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약 아홉 시간 만에 팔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고 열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팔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익절과 동시에 가격은 다시 하락했고 뒤이어 리플 칠백오십오 원 바닥에서 다시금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후 급등이 나오고 여덟 시간 뒤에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온 것이죠. 여덟 시간 동안 리플은 구 점 구 퍼센트가 올랐고 레버리지를 사용해 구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지표 사용 시 주의점은 코인마다 각기 다른 설정값을 지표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그 설정값을 정확히 알고 나서 적용을 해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슈퍼트렌드 차트 적용 방법과 설정값을 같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코인으로 계속 매매를 해서 매일 수십 프로씩 수익을 올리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 차트 설정 방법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안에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구 번과 슈퍼트렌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지표 사용법과 차트 세팅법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지표로 더욱 편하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